아마 여기 뭐 하나 시작하는 거 이렇게 외형 물질적인 이런 걸로만 보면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은 껍데기고 이런 것을 통해서 진행되고 뭔가 이루어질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봐요. 우리가 다른 것에 마음 뺏기지 않고 본래 주님이 하나님 백성 공동체를 이렇게 시온을 두어서 하시고자 하는 뜻, 교회를 이 땅에 두어서 하시고자 하는 뜻을 이루는데 우리가 사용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가 사용되기를 원하고 이런 일조차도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아마 이런 일이 사용되는 과정에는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신 일들이 다 계획 속에 자신의 길을 가지시고 나타내시는 가운데서 있게 된 것이고, 그 가운데는 뭐 우리가 여기에 이 대정이라는 땅에 와서 이런 것을 하고 여기다 무슨 그런 걸 지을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지만 있을 것이라고 봐요. 물론 어떤 사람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앞으로 이용하는 데 있어서 참 우리들의 취지나 우리가 바라고 기대하는 이런 것들이 이렇게 무색되게 하는 그런 접근과 그런 생각들, 그런 아이디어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개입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은 우리가 분별해야 되겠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들이 알지 못하는 과정 속에서 이런 일을 하셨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 섭리와 인도 속에서 있게 된 줄 압니다. 이렇게 주님이 엮으셔서 있게 된 이런 것들이 왜곡되거나 잘못 사용되지 않고 타락과 죄와 사망의 그늘과 어둠을 밝힐 수 있는 그 빛을 알고 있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생명력, 이 참빛을 드러내는데 사용되길 바라고요. 그것이 오래도록 지속되길 바랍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저도 이 땅을 살다가 떠날 것이고 다 떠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오실 때까지 이 처음 시작한 목적과 뜻이 이런 용도와 앞으로 그런 조국교회를 섬기고 참빛을 발하도록 하는 참된 교회들이 세워지고 또 그런 교회들을 세우고 섬기는데 우리가 사용되고 또 우리들이 그런 배경 속에서 우리 교인들이 함께 활용하고 섬기는 이런 모든 것들이 어떤 식으로도 왜곡되지 않고 세월이 지나도 변경되지 않고 끝까지 지속되길 바랍니다. 뭐 제가 떠나고 그 이후에 또 떠나더라도 그런 것들이 변질되지 않고 지속되어서 결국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진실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결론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이 회심과 부흥을 얘기하면서 사실 회심이나 부흥 자체보다는 이 회심과 부흥의 주체자이시고 근원이신 성령 하나님의 이해 속에서 그, 그분의 역사 속에서 이 두 가지를 부가적으로 얘기를 해야 우리가 제자리를 찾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 어느새 우리들은 성령을 주체자로서가 아니라 도구적인 존재로 이렇게 뒤에 파워와 무언가를 일으키는 존재 정도로 이렇게 뒤로 하고 이 성령을 핸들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인 것처럼 이렇게 가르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라고 하는 이 삼위 하나님의 고유한 인격체, 하나님이신 그분이 어느새 이렇게 우리들에게는 능력 개념, 이게 우리가 어떤 부가적인 요구를 이렇게 처리하시는 분으로 취급되어져서 회심이나 뭐 부흥이든 뭐 은사든 뭐 어떤 사역적인 내용이든 이런 모든 것들을 얘기할 때 거기에서 전적으로 우리가 마음을 쏟아야 할, 어쩌면 백 퍼센트 일차적으로 마음을 쏟아야 할 대상이 성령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성령은 비율적으로 일부일 뿐 그런 조건 속에서 우리가 말하고 가르치고 추구하는 것은 다 헛다리를 짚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방적인 어떤 결과, 성령에 의한 것이 아닌 다른 것을 성령이 한 것으로 착각하여서 인식하고 또 말하고 가르치면서 만족하는 그런 결과에 이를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항상 알아야 됩니다. 사단에 의한 조작 정도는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다. 목사는 그거 분별 못하면 이 목사 때문에 다 죽는 겁니다. 진짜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진짜 바보처럼 다 죽는 거예요. 이 한 사람 때문에 같이 우매한 사람들인 거죠. 근데 우리 목사들이 은연중에 자기가 원하는 효과와 성과 때문에 이 잡탕하게 섞인 것을 성령의 역사라고 쉽게 선언해요. 그리고 성도들에게 추구하도록 말합니다. 기도하라고 시켜요. 그 굉장히 위험한 일을 합니다. 우리가. 사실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광명의 천사라고 하는 존재, 광명의 천사로 자신의 존재를 나타낸다는 것 자체가 요한복음에서 자신을 빛으로 얘기하시는데 그걸 자기가 나타낸다는 것 자체가 이건 넌센스거든요. 근데 끝없이 역사를 거쳐서 자기가 빛의 천사로 비친 것처럼 사단은 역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얼마나 많은 다른 예수와 예수팔이를 하면서 나름 사람들을 속이는 역사가 얼마나 많이 지금까지 성공했습니까? 그러면 그 사람들만 극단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인격과 이분 사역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성령이란 단어를 우리가 쓸 뿐이지 여기에 사, 사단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이런 거짓된 뒤섞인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 성령이 하셨다고 하면서 그걸 사람들에게 촉구하고 갖게 함으로써 우리가 사실상 이 광명의 천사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 목사들이 그 일을 수도 없이 하는 거예요. 이단들만이 아니라. 이건 선명해야 됩니다. 우리가 왜 옛날 믿음의 선배들이 한자를 쓸 때 이런 이 광명의 천사를 따라서 결국 극단으로 간, 그래서 기독교라고 하지만 사실 기독교가 아닌 사람을 왜 한자어로 이단이라고 했습니까? 끝이 다른 걸 가지고 이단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광명의 천사는 대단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앞부분이 다 몸통이 비슷해 보여요. 다 똑같은데 끝에 가서 이 결정적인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네. 근데 이 끝이라는 게 뭡니까, 결국? 어디, 무슨 끝이 달라서 이단이 되는 겁니까? 조금 부가적이고 비본질적인 것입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결국은 본색을 드러낸 겁니다. 그리스도가 아니라 사람을 드러낸 거예요. 결국 자기 자신을 드러낸 거예요. 이 성경을 실컷 팔아먹었지만 결국 자기 자신의 목적과 무엇을 드러내고 인간의 무엇이 드러나는 것이 결정적인 다를 이의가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되는데 성령은 전적으로 그리스도를 드러내거든요. 하나님을 드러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끼어들 수 있는 것이 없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진정한 역사에 내가 반응을 했다면 내가 끼어들 수가 없다는 게 너무 명확해져요. 그래서 five sola의 마지막에 Soli Deo Gloria가 정확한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성령의 역사에 의한 검증된 역사예요. Five sola는. 그게 성경이 말하는 것이고 성경이 말하는 것을 역사 속에서 그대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거하셨고 그게 사실인 것을 이게 아무리 성경이 이론일지라도 역사 속에서 검증이 돼야 되는데 검증된 게 five sola예요, 사실은. 그래서 마지막 끝단이 사람이 끼어들 수 없다는 게 성령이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다. 이 그리스도만이 하신다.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만이 이 모든 것의 주체자이시다. 그분에 의해서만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성령이 드러내시거든요. 이렇게 드러내는 것이 아니면 성령팔이하고 성경 본문 많이 이용하고 무슨 효과가 있고 사람의 좋은 반응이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봐야 아니에요. 진짜 이 단 코스로 갈 수 있습니다. 끝이 다를 수 있어요. 끝에 가서 그리스도가 드러나지 않고 내가 드러나고 사람이 영광이 드러나고 내가 하나님 대행을 하는 이런 수준으로 흘러가면 결정적인 다를 이가 되는 겁니다.
비본질적인 것은 괜찮아요. 조금 우리가 뭐 섬기는 데서 문제가 있고 좀 이렇게 하고 말을 실수하고 뭐 이런, 이런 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결정적인 겁니다. 그리스도가 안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고 그 자리를 대신 실컷 성경 사용하고 실컷 하나님이 역사하셨다고 말하고 이건 하나님이 주신 은사라고 말하고 하나님의 직책이라고 실컷 말해놓고 결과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인 거예요. 이게 달을 이 끝단의 결정적인 겁니다. 그래서 성령에 의한 진정한 역사를 우리가 보고 싶으면은 파이브 솔라가 시행돼야 돼요. 그게 있어야 됩니다. 내가 오직을 뺀 이 쓰리를 말을 했을 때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어떤 반응이 일어났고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고 해서 내가 잘 가르쳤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거기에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원할 자와 여기 연약한 자들 그걸 가지고 구원하시는 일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의 말은 들으라. 그러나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런 일이 생길 수는 있어요. 그러나 오직을 뺀 목사에 의해서 생겨나는 위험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바르지 않은 신앙인들과 거짓된 것, 타협적인 것, 뒤섞인 것, 광명의 천사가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사람이 함께 뒤섞이게 됩니다. 이 쓰리의 솔라에서 오직을 빼면 자기는 긍정적인 걸 담고 있어도 거기에 나를 통해서 뒤섞인 것과 이런 왜곡되고 거짓된 것들이 배교적인 상태를 나아가게 할 수 있는 여지가 함께 여기서 유포될 수 있다는 것은 아셔야 돼요. 그건 출발 자체가 펠라기우스나 세미펠라기우스나 아르미니우스나 이런 것 자체가 근본적으로 성경에서 이들의 신학의 결정적인 mistake가 뭐냐면 오직을 다 뺐다는 겁니다. 사람의 무엇에 의해서 결론적인 구원과 이런 것들이 결정될 수 있다는 것을 포함시키고 싶었던 겁니다. 이것은 인간의 본성적인 욕구입니다. 끝없는 욕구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적인 이 쓰리 솔라에 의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얘기할 때 너무 놀라우면서도 한편 만족스럽지 못한 인간의 욕구가 탁 치밀어 오르거든요. 그래도 우리가 뭘 해야지. 인간의 무엇이 여기에 끼어들고 싶은 욕구가 끝없이 일어나고 그것 없이 어떻게 되느냐면서 인간 존재, 타락한 인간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인간 존재를 거기에 넣고자 하는 이 욕구가 본성적으로 일어납니다. 근데 바울부터가 그걸 깨뜨렸어요. 근데 이게 뒤에 가서 이단으로 정죄했는데 또다시 싹 트고 정죄했는데 또 싹 트는 거예요.
이 쓰리 솔라의 오직을 다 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기억해서라도 역사의 그 과정과 배경을 알아서라도 내가 무슨 교단이 어디냐를 떠나서 이 five sola를 부정하게 되면 나는 전적으로 성령에 의한 역사에 내가 동참을 하지 않고 성령 플러스 뭘 하든지 그리스도 플러스 뭘 얘기하든지 내가 무엇인가 뒤섞인 것을 가지고 효과와 결과와 어떤 만족을 갖는 그 사람을 위하는 무엇으로 내가 기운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진정한 회심과 진정한 부흥과 하나님의 참된 역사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에 의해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서 일부는 있을지 모르지만 나를 통해서는 뒤섞인 것이 수없이 일어나요. 그 뒤섞인 것을 가볍게 아 이것도 이만큼이라도 효과가 있으니까 이 사람이라도 믿는다고 하니까 이 정도라도 반응이 있으니까 거기에 도취되면 안 되면 나를 통해서 오염되고 거짓되고 뒤섞인 것들이 유포돼서 그런 사람들이 양산되는 것에 대한 책임도 생각하셔야 돼요. 나는 목사는 이 부분에서 굉장히 치밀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중이 떠중이 하면 안 됩니다. 어쩌다 내가 들어가서 배운 게 그거니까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성경을 연구해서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확증해주고 검증해준 이 사실을 통해서라도 다시 재가받아서 아니구나 이렇게 가야 되구나. 그래서 이 쓰리 솔라가 이 명확치 않은 그룹에서는 Soli Deo Gloria가 명확치 않아요. 자꾸 사람을 높이는 겁니다. 성령에 의한 진정한 역사는 five sola를 갖습니다. 그 부정하면 안 됩니다. 부정하면은 참된 교회라는 이, 이, 이 가치는 다 무너져요. 그거 추구 안 됩니다. 그냥 뒤섞이면서 봐주는 겁니다. 좋은 게 좋은 거고. 근데 제가 처음부터 그랬잖아요. 우리는 세를 늘릴 목적도 없고 사람 많이 늘릴 목적도 없습니다. 단 몇 명이라도 어쨌든 각자의 자리에서 성경에 충실하게 말이죠. 참된 교회를 세우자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면서 그 충실하게 목회하다가 가자. 그걸 위해서 우리가 부족하니까 서로 연대하면서 배우면서 encourage하면서 가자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갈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 참교추 여기 지나온 시간 속에 우리가 좀 어려웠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 중에서 자꾸 자기 포션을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자꾸 자기를 증명하고 자기를 좀 드러내려고 내세우려고 하는 그렇게 할 때 어려움이 생겼어요. 여러분 그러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이 하시는 사역 속에 이 five sola는 인간이 끼어들 자리가 없어요. 바울이 말한 건 자랑하려면은 주 안에서 자랑해라. 주 안에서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Soli Deo Gloria밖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포션이 뭐고 그런 게 없어요. 여기서 그런 거 자꾸 내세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자기를 입증하려고 하고 자기를 뭔가 뭐가 있는 것처럼 자꾸 하려고, 아, 그건 우리 서로를 상하게 합니다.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이 힘들어요. 우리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저는 이 이번에 발제 이런 것에서 이 계기로 복음의 찬란함을 더 밝히시고 역동성 있게 증거하시고 나라는 도구를 통해서 선명히 밝히시는 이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어설픈 이해를 갖지 말고 전적으로 그분의 주권과 그분의 행하시는 이 사실에 대해서 나는 명확하면 좋겠어요.